대표님, 11월 마지막 주차 원룸 가져왔습니다.
네. 네. 네.
원룸 드릴게요.
네. 네. 다 봤어요.
그리고 투룸, 쓰리룸 드리겠습니다.
네.
전세 반전세.
네. 네, 다 봤어요.
바로 가시죠.
네.
신속하게 하겠습니다.
좋아요. 원룸 먼저.
네.
이번 주 가장 괜찮은 원룸. 하나, 2번.
둘, 셋. 1번. 2번이에요.
네. 1번은 주차장 방인데? 어두컴컴하고 막 저녁에 찍어서?
저녁에 찍어서 그래요. 네, 낮엔 밝아요. 여기 안 가보셨죠? 저는 직접 가서 알아요. 아,
안 가본 것 같아요.
진짜 깨끗하긴 해요.
화장실도 깔끔하긴 하네.
네.
어디까지 이야기했는지도 모르겠잖아. 아, 여튼 1번 별로야. 나는 2번이 나아요. 2번이 나아 그냥.
<laughs> 2번 화장실 괜찮아요?
<clears throat> 화장실이요?
여기는 청소를 해도 화장실은 고칠 수는 없어요.
그래도
그래도 아, 괜찮긴 해요. 진짜 괜찮아요.
응.
가격은 원룸 가격인데 원룸 원거실이니까.
응.
그 4번 보이시죠? 변기. 변기 커버 안 해주신대요. 이거를 안 해가지고 안 한 사람도 있을까요?
아유. 그거 안 해줘서 안 한다기보다는 이것조차 안 해주는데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때문에 안 하시죠, 대부분 손님들이.
그렇죠.
예, 그래서 차라리, 예,
<laughs>
이것도 안 해줘요? 라고 하면, 아, 이거 얼마 안 합니다, 이거 하세요 이러면 할 수 있지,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야 이거 그럼 살다가 문제 생기면 뭐 아무것도 안 해주겠네, 이 생각밖에 안 들 것 같아서 그래서 안 하겠죠.
네, 그럴 것 같아요. 투룸 쓰리룸 가시죠. 하나, 둘, 셋, 6번.
5번.
아, 5번. 아, 여기도 5번 좋다. 지금 제 손님이 5번이랑 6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근데 5번이 훨씬, 아니 뭐 근데 사람마다 다르죠. 굳이 이렇게까지 클 필요가 없다 하면은 6번도 괜찮은데 컨디션이 막 그렇게 막 엄청 좋은 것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컨디션 비슷하면은 돈 좀 더 쓰고 나는 5번 갈 것 같아. 오늘은 별로다.
아, 별로군요.
예.
오늘 저번에 말하신 잠실 그 신축 아파트.
예. 오늘 같이 갔다 왔잖아요.
네. 아, 제가 <laughs> 너무 보고 싶었는데. <laughs>
그래도 어땠어요? 외관만 보긴 했지만 어찌됐든 사전 점검일 때 들어가는 것도 경험했고 어쩔 수 없이 뭐 조경이나 이런 것들밖에 못 봤는데 그런 것들은 좀 괜찮았어요?
네. 어찌됐든 신축 아파트니까 당연히 깔끔하겠지 라는 생각은 했고, 그리고 저는 주차장이 좀 좁았다라는 느낌이 들긴 해요. 지하 주차장.
아, 그 아래까지도 있어요. 그 아래에도 있고 그 아래에도 있어서.
맞죠? 네. 그리고 2000세대는 안 넘더라고요. 그 옆에 아파트랑 좀 비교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.
아, 확실히 래미안 아이파크가 대단지긴 하죠.
네.
근데 2호선이 도보로 갈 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어요.
맞죠? 아,
위치가 다 있어요. 위치가 깡패이긴.
네. 위치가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.
스카이 라운지나 막 이런 것들도 다 보고 왔는데 괜찮아.
거길 갔는데 못 보고 온 게, 그 호실은 그냥 신축 아파트 그냥 똑같았죠?
오늘 내 사진 올려줬잖아요.
네.
예, 조금 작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컴팩트한데 괜찮았어요. 그래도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나쁘지 않았고 대출이 안 나오지도 않고, 예, 괜찮았어요.
네.
아이파크랑 크게 안 달라요. 영상을 내가 이거 끝나고 나서 한번 보여줄 텐데 이제 도로 하나 놓고 아이파크, 래미안 아이파크랑 이제 르엘이랑 있거든요.
네.
자세히 안 보면 저게 래미안 아이파크인지 르엘인지 헷갈리기는 해요.
대표님은 만약에 이사를 가신다.
네.
그냥 이제 뭐 신혼부부집으로 그런 경우로 잠실로 갈 의향 있나요?
네. 충분히.
오. 그럼 저 잠실 갈래요.
전
<laughs>
근데 멍청하게 제가 매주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.
아, 네.
이번 주 까먹었어. 너무 바빠가지고 이것저것 하다가 까먹었는데 뭐 다음 주에 하지 뭐.
<laughs>
오픈톡방 운영하잖아요.
네.
네, 거기 이제 글이 올라왔는데 부동산에서 집을 보고 왔는데 보증보험이 드는 안전한 집이래요. 그렇게 이야기 들었어요. 근데 플랫폼에서 직거래 매물을 보고 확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저라면 부동산을 끼고 할 거냐 아니면 직거래로 우회해서 할 거냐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만약에 직거래로 몰래 계약을 했어요, 소유자랑. 이 경우에 중개사가 중개 비용을 청구한다거나 할 수 있을까요?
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실은 물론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. 판례가 있긴 있는데, 근데 거의 대부분 그 정도까지 가지는 않으니까 뭐 방도가 없죠.
할 말을 잃었습니다. 아니 근데 또 다른 말로 복비라고 하잖아요. 그럼 자기 복이 나가는 건데 그 잠깐 그 몇십만 원 때문에.
누군가는 그게 똑똑한 행동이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충격이었어요, 이번 주에. 이번 주에 가장 뭐랄까, 이 일에 대한 좀,
아! 여쭤봐도 돼요?
예.
뭐라고 대답하셨나요?
제가 중개업을 하는데 부동산을 통해 보시고 나서 직거래를 한다는 말씀을 저에게 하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다 라고는 이제 돌려서 말씀을 드렸죠. 근데 뭐 우리끼리도 그러잖아요. 뭐 다른 부동산 통해서 봤는데, 아 그러면 내가 뭐 중개복비 반만 받겠다, 중개복비 안 받겠다, 뭐 얼마만 받겠다 이러고 나랑 계약하자, 이렇게 하는 부동산들도 있잖아요. 이 부분은 상도덕적인 부분이기는 하지만
저는 그렇게 안 해요. 그냥 거기 가서 계약하잖아요.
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, 내가 그렇게 알려줬고, 물론 그 고객이 아 근데 그 부동산이랑은 계약을 못 하겠어요, 너무 불안해요 라고 한다면 뭐 어쩔 수 없죠.
네. 네.
그럴 경우에는 저는 해요. 오늘은 11월 마지막 주 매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선별한 매물들이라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은 계약되어 없을 매물들입니다. 시세 파악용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은 부동산 만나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